안녕하세요. 수학샘의 테마 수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학샘의 테마 수학 두 번째 테마는 신비한 수의 세계입니다. 여러분을 다양하고 신비한 수의 세계로 초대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신비한 수의 세계 첫 번째 시간으로 완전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완전수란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양의 약수, 즉 진약수의 합으로 표현되는 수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6은 자기 자신을 제외한 양의 약수인 1, 2, 3의 합으로 표현 가능하죠. 똑같은 방법으로 28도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양의 약수의 합으로 표현되는 수입니다. 그래서 6과 28은 완전수가 되죠. 자, 이 완전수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은 성질이 성립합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자신을 제외한 양의 약수의 합을 SN이라 하고 자신을 포함한 양의 약수의 합을 시그마 n이라고 하게 되면 완전수 n의 정의에 의해서 SN은 바로 n이 되지요. 또는 자기 자신까지 포함한 시그마 n은 당연히 2n이 될 것입니다. 여기에서 빨간색으로 표현된 시그마 n equal 2n, 이것이 성립하는 그러한 n은 완전수다 하는 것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 사용했던 6과 28을 한번 생각을 해보죠. 6은 2 곱하기 3으로 소인수 분해되고 여기에서 시그마 6이라고 하는 것을 계산해 보면 2와 3이 각각 약수가 1, 2, 1, 3이니까 교차해서 다 곱해가지고 더하면 그것이 바로 모든 약수의 합이 되죠. 그래서 시그마 6은 1 더하기 2 곱하기 1 더하기 3이 되고 답은 12인데 이것은 2 곱하기 6으로 2n꼴이 됩니다. 그러므로 6은 완전수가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28도 2의 제곱 곱하기 7이 되는데 시그마 28을 계산해 보면 앞에 있는 2의 제곱의 양의 약수인 1, 2, 4를 가져오고 다음에 7의 양의 약수인 1과 7을 가져와서 계산이 1 더하기 2 더하기 4 곱하기 1 더하기 7이 되겠죠. 이것은 2 곱하기 28이 되므로 그래서 결국 28은 완전수가 됩니다. 다음 문제 1번, 다음 수가 완전수인지 아닌지 판단하여라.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1번은 496, 2번은 2912, 3번은 8128입니다.
자, 참고로 풀이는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하여 각자 계산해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기원전 300년경 유클리드가 완전수를 찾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원론 제9권의 명제 36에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즉 2의 m승 마이너스 1이 소수이면 2의 m승 마이너스 1 곱하기 2의 m-1승은 완전수이다. 자, 여기서 m이 2일 때, 3일 때, 5일 때, 7일 때 각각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보지요. M 자리에 2를 넣게 되면 2의 제곱 마이너스 1이 3이 나오는데 이것은 소수가 되지요. 그때에 2의 m승 마이너스 1 곱하기 2의 m 마이너스 1승을 계산을 해보면 3 곱하기 2가 되어서 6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완전수가 맞죠. 같은 방법으로 3과 5와 7일 때에도 각각 2의 m승 마이너스 1은 7, 31, 127이 나오는데 이것은 모두 소수입니다. 이때 역시 뒤에 있는 식을 계산을 해보면 28, 496, 8128이 나오고 이것은 모두 완전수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성립하는지 증명을 살펴보지요. 자, 앞에 2의 m승 마이너스 1이 소수라고 하면은 뒤에 있는 식인 2의 m승 마이너스 1 곱하기 2의 m-1승의 자신을 제외한 모든 양의 약수를 구해보면 1, 2, 4, 점점점 2의 m-1승, 그리고 여기 각각의 소수인 2의 m승 마이너스 1을 곱한 2의 m승 마이너스 1 그리고 2 곱하기 2의 m승 마이너스 1 점점점 2의 m-2승 곱하기 2의 m승 마이너스 1, 이것이 모두 자신을 제외한 양의 약수가 됩니다. 실제로 이것을 합을 구하면 됩니다. 합을 구해보면 2의 m승 마이너스 1 곱하기 2의 m-1승이라는 이 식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므로 유클리드가 완전수를 찾을 때 사용한 방법은 2의 m승 마이너스 1이 소수이면 주어진 이 빨간 식이 완전수다 하는 것이 증명이 되어서 사용 가능하겠죠. 다음으로 완전수에 관한 풀리지 않은 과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과제 1번, 모든 완전수가 그러면 유클리드가 사용한 식인 2의 m승 마이너스 1 곱하기 2의 m-1승 꼴일까요?
자, 우리가 위에서 살펴보았듯이 유클리드가 다음은 증명을 하였습니다. 즉 n이라는 수가 이런 식으로 주어졌을 때에 n이 완전수이다 하는 것은 보여졌죠. 자, 그런데 이제 그 역이 성립하는지 알아보아야 합니다. 즉 n이 완전수이면 n은 이런 꼴로 나타나는 것일까요? 자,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는 오일러가 짝수에 대해서는 해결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유클리드 오일러 정리라고 하는데, 즉 그 정리는 n이 짝수인 완전수이면 그 n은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 하는 것입니다. 증명을 살펴보지요. 자, n이 짝수인 완전수라고 하면 그 n은 2의 k승 곱하기 m 이런 꼴로 나타날 것입니다. 여기서 k는 1보다 크거나 같고, 그러면 앞에 있는 2의 k승은 2의 거듭제곱꼴로 나타나겠죠. 그리고 뒤에 있는 m은 홀수가 됩니다. 자, 여기에서 2의 k승과 m이 서로 소죠. 서로 소이므로 2의 k 플러스 1승 곱하기 m, 즉 n에다가 2를 곱한 것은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시그마 n과 같게 되고, 그래서 시그마 n은 2의 k승의 시그마 값과 m의 시그마 값을 곱한 것과 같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2의 k승이 2의 거듭제곱의 꼴에 모든 양의 약수의 합과 같으니까 그것은 계산하면 2의 k 플러스 1승 마이너스 1이 나오죠. 자, 여기에서 이제 제일 앞에 있는 식인 2의 k 플러스 1승 곱하기 m 하고 제일 뒤에 있는 식 2의 k 플러스 1승 마이너스 1 곱하기 시그마 m에 대해서 살펴보면, 여기서 2의 k 플러스 1승과 2의 k 플러스 1승 마이너스 1 이 두 개도 역시 서로 소이기 때문에 앞에 식에서 m이 2의 k 플러스 1승 마이너스 1 이것을 인수로 가져야 되고, 뒤에 있는 시그마 m도 2의 k 플러스 1승을 인수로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적당하게 q가 존재해가지고 그 각각의 인수에 q가 곱해진 꼴로 나타나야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q에 주목해서 또 보도록 합시다. 만일 q가 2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하면 그 m은 q보다 크면서 2보다 q는 2보다 크거나 같다. 이것이 성립하므로 m은 적어도 4개의 양의 약수를 갖게 됩니다.
1 그리고 Q 그리고 2의 K 플러스 1승 마이너스 1 그리고 자기 자신의 M, 이것을 양의 약수로 갖게 되죠. 왜 그런지는 M이 2의 K 플러스 1승 마이너스 1 곱하기 Q의 꼴로 나타났기 때문에 지금 이 4개, 최소한 이 4개의 양의 약수를 갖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시그마 M을 또 계산을 해보면 최소한 아까 4개의 양의 약수를 가졌는데 그 중에서 1과 Q와 M의 합만 가져오더라도 이걸 계산을 하게 되면 1 더하기 Q 더하기 2의 K 플러스 1승 마이너스 1 곱하기 Q 이렇게 되므로 이 값보다는 시그마 M이 크거나 같게 되겠죠. 자, 그런데 이쪽에 계산한 값도 계산을 Q하고 마이너스 Q 서로 없애고 계산해 보면 2의 K 플러스 1승 Q 더하기 1이 되므로 즉 2의 K 플러스 1승 곱하기 Q보다 크게 되겠죠. 자, 요 뒤에 있는 이 식이 시그마 M인데 시그마 M이 결국 계산해 보니까 자기 자신 시그마 M보다 크다는 모순이 발생합니다. 그러므로 Q가 2보다 크거나 같지 않고 1이 되어야 되죠. 그렇게 되면 이제 M은 2의 K 플러스 1승 마이너스 1이 나오고 시그마 M은 2의 K 플러스 1승이 나옵니다. 여기서 시그마 M은 large M 플러스 1 이런 꼴이 되지요. 자, 여기서 K 플러스 1을 M이라고 놓게 되면 N은 2의 K승 곱하기 M 제일 처음에 이렇게 두었었는데 2의 M-1승 곱하기 2의 M승 마이너스 1이라는 유클리드가 사용한 식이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시그마 M을 계산해 보면 2의 M승이 M 플러스 1이 나오기 때문에 large M은 2의 M승 마이너스 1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것은 소수입니다. 결국은 무엇이냐 하면 large N을 짝수인 완전수라고 두니까 2의 M승 마이너스 1은 소수이면서 이 조건 하에서 large N은 유클리드가 사용한 그 식이 나오게 되어서 증명이 되지요. 자, 그럼 이제 n이 홀수인 완전수일 때는 어떻게 될까요? 현재까지 구한 모든 완전수는 짝수입니다. 단 한 개의 홀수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수학자들은 모든 완전수는 짝수가 아닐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형태의 완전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증명하지도 못했습니다. 즉, 홀수인 완전수가 존재하는지 존재하지 않는지 아직은 전혀 모르는 상태입니다.
과제 2번. 그렇다면 완전수는 무한개일까요? 이건 역시 밝혀내지 못했습니다. 완전수가 유한개인지 무한개인지 현재로는 모릅니다. 다음으로 완전수와 관련된 몇 가지 흥미로운 문제를 살펴보겠습니다. 문제 2번. 2의 m승 마이너스 1 형태의 소수를 우리가 메르센 소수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2의 m승 마이너스 1이 소수가 되면 여기에서 m은 소수이다. 이 정리가 성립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역인 m이 소수라고 해서 2의 m승 마이너스 1이 소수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자, 이것을 증명을 해보죠. 먼저 2의 m승 마이너스 1이 소수이면 m은 소수이다를 증명하는 대신에 대우명제인 m이 합성수이면 2의 m승 마이너스 1도 합성수이다. 이것을 증명하면 됩니다. 그래서 m이 합성수라고 하면 그 m을 r 곱하기 s, 여기서 r과 s는 1보다 크고 m보다 작은 그런 양의 정수로 둘 수 있죠. 자, 그렇게 되면 여기에서 2의 m승 마이너스 1을 계산한다는 것은 2의 rs승 마이너스 1을 계산한다는 것과 같고, 이것은 주어진 식처럼 인수분해가 되지요. 그러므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합성수가 됩니다. 그래서 대우명제가 증명이 되었죠. 자, 반대로 여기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은 반례를 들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m이 2, 3, 5, 7 이런 소수일 때에는 2의 m승 마이너스 1이 소수가 실제로 나옵니다. 하지만 m 자리에 11이 들어가는 순간 2의 11승 마이너스 1을 계산하면 2047이 나오는데 이것은 23 곱하기 89로서 합성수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여기 성립하지 않는다는 것이 증명이 되지요. 자, 다음 문제 3번입니다. 메르센 소수가 무한개라면 완전수도 무한개가 됩니다. 왜냐하면 아래에 있는 정리가 성립한다 하는 것이 보여지기 때문입니다. 즉, 짝수 완전수와 메르센 소수 사이에 1대1 대응이 성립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메르센 소수도 무한개인지 어떤지 아직 모르기 때문에 결국 완전수도 무한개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밑에 있는 정리를 한번 증명을 해보죠. 아주 간단하죠. 짝수 완전수 2의 m-1승 곱하기 2의 m승 마이너스 1을 메르센 소수를 이용해서 표현하면 2분의 mm 그리고 mm 플러스 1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여기서 small m 자리에 mm을 소수가 되게 만드는 그러한 소수를 집어넣겠죠. 그러면은 서로가 1대1 대응이 됩니다.
다음 문제 4번은 모든 짝수 완전수는 연속된 자연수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 입니다. 여기서 연속된 자연수의 합은 삼각수라고 말을 합니다. 자, 이것도 증명을 해보지요. 실제로 연속된 자연수 1 더하기 2 더하기 점점점 2의 m승 마이너스 1 이것을 계산을 해보면 2분의 n, n 플러스 1이라는 연속된 자연수의 합 구하는 공식에 넣기만 하면 되지요. 그렇게 해보면 실제로 짝수 완전수 꼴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 문제 5번은 아주 흥미로운 문제입니다. 6을 제외한 모든 짝수 완전수는 연속된 홀수의 세제곱의 합으로 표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자, 주어져 있는 정리는 6을 제외한 모든 짝수 완전수 2의 n-1승 곱하기 2의 m승 마이너스 1은 처음 2의 2분의 n-1승 개의 연속된 홀수의 세제곱의 합으로 표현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죠. 자, 이것을 증명하기 전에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자, m 자리에 3을 넣게 되면 2의 2분의 3-1승에서 두 개가 나오거든요. 그럼 이 두 개의 연속된 홀수의 세제곱의 합은 1의 세제곱 더하기 3의 세제곱이 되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28이라는 완전수가 나왔죠. 자, 또 같은 방법으로 m 자리에 5를 넣어보면 2의 2분의 4승, 그래서 4개가 나옵니다. 즉 4개의 연속된 홀수의 세제곱의 합, 즉 1, 3, 5, 7의 세제곱의 합을 계산해도 496이라는 완전수가 나오죠. 또 m 자리에 7을 넣게 되면 이번에는 8개가 되는데 1, 3, 5, 7, 9, 11, 13, 15 이 8개의 세제곱의 합을 계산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8128이라는 완전수가 나옵니다. 자, 이것을 증명을 해 보지요. 지금 1부터 연속된 n개의 홀수들의 세제곱의 합을 계산하는 공식입니다. 시그마 k equal 1에서 n까지 2k-1의 세제곱 이렇게 계산했죠. 이것은 고등학교 과정에 나오는 시그마 성질을 쭉 이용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계산한 결과는 n제곱 곱하기 2n제곱 마이너스 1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n 대신에 제일 처음 정리해서 사용했던 2의 2분의 n-1승을 대입을 합니다. 그렇게 대입을 하면 결국 우리가 알고 있는 짝수 완전수의 식인 2의 n-1승 곱하기 2의 m승 마이너스 1이 나오게 됩니다.
다음으로 문제 6번은 모든 짝수 완전수의 1의 자리수는 6 또는 8이다 입니다. 증명해 보지요. 여기서 m이 2보다 크거나 같은 자연수일 때를 생각해 보면 2의 m-1승의 1의 자리수는 2, 4, 8, 6이 순환하고 2의 m승 마이너스 1의 1의 자리수는 3, 7, 5, 1이 순환합니다. 따라서 이 두 개를 곱한 식인 2의 m-1승 곱하기 2의 m승 마이너스 1의 1의 자리수는 6, 8, 0, 6이 순환하게 됩니다. 그런데 1의 자리수가 0이 나오는 경우는 m이 4의 배수가 되는 경우입니다. 그런데 m이 소수라야지 2의 m승 마이너스 1이 소수가 될 수 있고 그때의 2의 m-1승 곱하기 2의 m승 마이너스 1도 완전수가 될 수 있으므로 이 경우는 제외가 되겠죠. 같은 방법으로 m이 4k 플러스 2일 때도 소수가 아니기 때문에 이 경우도 제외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m이 4k 플러스 1인 형태와 4k 마이너스 1인 형태만 생각하면 되는데 m이 4k 플러스 1인 형태라고 하면 1의 자리수가 6이 나옴을 확인할 수 있고 4k 마이너스 1의 형태이면 1의 자리수가 8이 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1의 자리수가 6 또는 8이 됨을 알 수가 있죠. 재미있게 보셨나요? 보신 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 수학샘의 테마수학 동영상 업로드 시각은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16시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